말씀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마지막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해 주십니다. 삼십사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했던 베드로의 고백을 듣고 예수님은요, 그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가 정말 나를 왕으로 고백한다면 어떻게 하라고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삶을 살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삶으로 그 믿음의 고백이 연결돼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입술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우리의 삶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우리에게 지어진 십자가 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십자가 진다는 건 뭡니까? 희생해야 된다는 것이고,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손해도 봐야 되고 또 어려움도 기꺼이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요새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은요, 절대 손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십자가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이득 보려고 하는 것, 내가 마음에 드는 것, 그것만 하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약삭빠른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오늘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목적은요, 우리가 세상에서 계속 세상의 법칙, 황제의 법칙, 말은 주님이 왕이십니다, 그리스도십니다라고 고백하고 황제의 법칙, 세상의 법칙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고백한 대로, 우리가 믿는 대로 이 세상에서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으로 삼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줄을 믿습니다. 주님의 법칙, 곧 십자가의 법칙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법칙은요, 성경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 포기하고 조금 손해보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왕으로 고백하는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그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읽고 마칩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왕으로 고백하고 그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함 받았다라고 믿음으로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우리들, 그것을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에서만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직접 삶으로 살아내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죽은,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능력에 나타나는 그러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의 믿음을 우리의 삶의 능력으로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시간 마지막 이 찬양 부르시고 기도하며 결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우리 예배 시작하면서 불렀던 이 찬양인데 다시 한번 예배를 마치면서 정말로 하나님, 주님, 주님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왕으로 고백하는 우리들이 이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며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소망하며 찬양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